안녕하세요. 오늘은 엑셀의 거의 모든 단축키를 쉽게 아는 방법을 배우겠습니다. 그 핵심 키는 바로 Alt 키인데요. Alt 키를 누르시면은 이런 식으로 모든 메뉴의 키워드의 핵심이 나옵니다. 예를 들어서 홈 메뉴에 합치기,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에 대한 단축키를 알고 싶다 그러면 Alt를 누르시고요. Alt를 누르고 밑에 H라고 써 있죠. 각각의 탭에 대한 단축키입니다. 홈은 H, 삽입은 N, 페이지는 레이아웃인데요. 여기에서 H를 누르면 홈에 대한 세부 단축키가 또 나옵니다. 그 중에서 M 부분이 있죠. M. M을 누르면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에 또 세부 키가 나옵니다. 그래서 C를 누르시면은 병합하는 게 되는 겁니다. 예를 들어서 드래그 하시고요. 이 부분을 합치겠다 그러면 단축키로 Alt 누르시고요. 차례대로 누르시면 됩니다. 홈 탭, H 탭에 M, 그 다음에 C를 누르면 이렇게 쉽게 합칠 수 있습니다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를 들어서 시그마 자동 합치기 단축키를 내가 모르겠다. 그리고 이 부분을 많이 쓴다 그러면 이 부분이 홈 탭에 있죠. 그러면 Alt 누르시고 H 누르시고 그 다음에 여기 U라고 되어 있죠. U 누르시면 됩니다. 그 중에 나는 합계를 하겠다. S 부분이죠. S 누르면 이런 식으로 sum에 대한 자동 합계가 나옵니다. 그래서 범위만 드래그 해주시고 엔터 치면 그 부분에 대한 합계가 딱 만들어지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거의 모든 엑셀의 단축키를 쉽게 배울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삽입에 슬라이스를 삽입하겠다 그러면 Alt 누르시고요. 삽입이 N이죠. N 누르시고 에스에프죠. 에스에프를 동시에 누르시면 이렇게 슬라이스가 나오게 됩니다. 이상으로 엑셀의 모든, 거의 모든 단축키를 쉽게 하는 방법을 배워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